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 놓은, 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 제단과 놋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삼십일 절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주만남과 성령 수양회와 일본 성지순례와 수험생을 위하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겠습니다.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의료사태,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세계 기후 문제에 모든 나라가 동참하게 하시고 전쟁이 종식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교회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세우게 하옵소서. 교회에 새 가족들을 보내주시고 영적 양적으로 부흥 성장하게 하옵소서. 주만남과 성령 수양회와 일본 성지순례와 수험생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하옵소서. 성령 수양회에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일본 성지 순례를 통하여 믿음, 믿음이 양적 성장이 있게 하옵소서. 수험생들의 대학 선택과 진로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벽부터 깨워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함께 중보하며 기도했사오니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수선하고 힘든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루빨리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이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들 많이 있사오니 어, 많은 비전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가게 하시고, 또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행사들이 진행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주만남을 통하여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또한 이번 성령 수양회 가운데 성령께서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수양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은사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수험생들 대학 진학과 진로를 하나님께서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가장 좋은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맡기신 모든 것을 원칙에 맞게 사용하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위해 드린 헌물들을 관리하고 총계내는 일을 이다말에게 맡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이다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헌물들의 총계를 계산케 하신 것은 헌물들이 어떻게 사용되어졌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백성들이 드린 헌물들이 어떻게 사용되어졌는지 그 출처를 알 수가 없으면 백성들에게 오해를 사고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다말을 세워서 이 백성들에게 받은 헌물들의 총계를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그렇습니다. 재정이 어떻게 사용되어졌는지를 투명하게 보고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재정에 대해서 막 이러쿵 저러쿵 말이 나오다 보면 아, 괜히 오해가 되어지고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원회든 공동체든 어떤 조직이든 조직이든 간에 재정이 어떻게 사용되어졌는지를 이게 투명하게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친 그 총계를 계산한 것처럼 브살렐과 오홀리압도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이렇게 행하여서 성막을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설의 총책임자로 이 브살렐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더하여서 여러 가지 정교한 일들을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귀금속을 능숙히 다루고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를 조각하, 조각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에게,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이렇게 성막 건설의 총책임자로 이렇게 세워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홀리압도 조각과 수를 노는 일에 재능이 있는 자들인 있는 자인데 하나님은 오홀리압에게도 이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렇게 성막을 짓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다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자신의 생각대로 이렇게 성막, 성막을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이렇게 순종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명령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 당시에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모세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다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모세의 말대로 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성막을 짓다 보면 자신의 생각, 지식, 경험들을 내세울 수 있는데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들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을 수도 있을 텐데, 이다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자신의 생각, 지식, 경험들을 내세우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그렇게 순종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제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들을 내세우다 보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공동체에 공동체를 힘들게 하고 주님께 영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의 일을 할 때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지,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식을 따라가다 보면 공동체를 힘들게 하고 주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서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될 것이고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권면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되어지지만 만약에 성령으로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헛된 영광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 우리가 주의 일을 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을 따라 성령으로 행하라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우리의 지식, 우리의 경험, 우리의 노하우를 내세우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기보다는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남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의 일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필요한 사람들은 돈 많고 똑똑하고 능력이 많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린 금은 돈, 금, 금과 은과 동의 총량에 대해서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린 금과 은의 총량을 언급하고 있고, 이십육 절에서는 이십 세 이상 성인들이 생명의 속전을 드린 그런 은혜 총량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금, 금과 은과 동이 얼마나 많이 드렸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아멘. 네, 한번 피피티 한번 띄워주실까요? 네. 맨 밑에 거 한번 띄워주세요. 네, 오늘날 도량형으로 무게를 계산하면 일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이고 일 세겔은 십일 점 오 그램이고 일 베가는 은 영 점 오 세겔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성막을 위하여서 이제 하나님께 드린 금의 양은 이십구 달란트 칠백삼십 세겔인데 무게가 이제 구백구십사 점 사 킬로그램이 된다고 합니다. 은은 약 삼 점 오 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렸는데 백 달란트 천칠백칠십오 세겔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무게로 따지면 삼천사백이십 킬로그램이 된다라고 합니다. 동은 약 이 점 사 톤을 하나님께 드렸는데요. 칠십 달란트 이천사백 세겔, 무게로는 이천삼백구십 킬로그램을 이렇게 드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금, <laughs> 금은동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모아졌는데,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드린 금은동을 억지로 내어, 낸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낌없이 그렇게 하나님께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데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성막을 짓게 하신 것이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이유라, 이유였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아낌없이 하나님께 성막을 짓는 데에 자신의 소유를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파라오의 압제 밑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이렇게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종살이를 하면서 이 고통 속에 살다가 그 애굽에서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이 성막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은혜들을, 사실을 깨닫고 나서 이 성막을 짓는 일에 자신의 소유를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려서 이렇게 성막을 이렇게 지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헌신하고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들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헌신할 수 있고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비참한 가운데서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그 은혜들을 깨닫게 되면 우리들도 하나님을 위하여서 온전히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성도님들에게 어, 헌금하라는 말을 이렇게 잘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헌금할 수 있고 어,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막 이렇게 드리라고 해서 어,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게 될 때 그렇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 앞에서 이렇게 헌금하세요 막 이렇게 하라고 해서 이렇게 헌금이 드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될 때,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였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소유를 어떻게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우리 인생 가운데 베푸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 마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고 우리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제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바울은 자신의 가장 귀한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다 배설물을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말하면서 뒤에 있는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그 예수라는 표대를 향해서 달음박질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말한 뒤에 있는 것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던 자신들의 부끄러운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신이 개인적으로 누렸던 영광, 업적, 그러한 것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까? 이 가말리엘의 문화생으로서 최고의 학문, 최고의 엘리트를 가진 사람이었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였고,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로마어를 그렇게 능통하게 한 자였지만, 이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가장 귀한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위하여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위하여서 그렇게 자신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의 소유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랑과 은혜를 받았는지 그것을 깨닫게 해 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헌신할 수 있고 우리가 가장 귀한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면 우리들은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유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바울처럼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다, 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다말이 이스라엘의 헌물들을 결산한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결산받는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 재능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고 그렇게 쓰임받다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떠한 말을 들어야겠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그렇게 칭찬받는 그런 날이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와 재능과 물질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쓰임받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논현주안장로교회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각자 다양한 은사와 재능을 주신 것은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다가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재능들 그렇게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다가 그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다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모세의 명령대로 순종하여서 성막을 지어낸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주님께서 주신 재능과 은사와 시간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우리의 지식으로 그렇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 모든 생각들 다 내려놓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성령을 따라 성령으로 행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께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셔서 우리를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들도 주를 위하여서 바울처럼 그렇게 헌신할 수 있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면 우리들도 주의 사명을 온전히 섬길 수 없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들을 주님께 드릴 수 없는 그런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고서는 우리들은 늘 헛된 영광을 추구하며 사람들에게 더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자들밖에 될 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었는지 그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서 우리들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바라보면서 또한 주님께서 주실 그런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기도로 준비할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맡은 사명 등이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더 크게 쓰임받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로 인하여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길로 응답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